네, 반갑습니다. 금태산 약초의 박주호입니다. 오늘 막바지 구지뽕나무 열매 채취하러 나섰습니다. 서리를 한 네다섯 번 가까이 맞은 이 구지뽕나무 열매입니다. 약성이 엄청나게 우수할 것으로 판단됩니다. 이 구지뽕나무는 이 가시가 있는 종류와 이렇게 가시가 없는 종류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오늘 이어 소개해드리는 약초 구지뽕나무 열매는 이렇게 가시가 없는 가지에서 달리는 열매입니다. 아주 귀한 종자고 약성이 대단하지 싶습니다. 아, 구지뽕나무 열매는 각종 그 당뇨, 암, 특히 여성 질환의 자궁암, 자궁근종, 자궁경부암, 유방암, 그 외에 각종 암에도 두루 쓰이는 그런 약재입니다. 아, 오늘 정말 탐스러운 구지뽕나무 열매를 채취했습니다. 약수와 조금 섞어서 즙을 내려 가지고 공급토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